초경량 접이식 테이블 대공개 부담 없는 가격으로 만나는 캠핑 테이블. 야외에서 테이블 무게 때문에 힘들었던 적 있지? 이제 그런 걱정은 저 멀리 던져버려. 야외 접이식 테이블 경량, 알루미늄, 보관용이 피크닉 테이블을 소개할게. 이 테이블 진짜 가벼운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서 피크닉이나 캠핑할 때 완전 필수템이야. 설치도 초간단. 그냥 펼치기만 하면 돼서 시간을 확 절약할 수 있어. 그리고 얼마나 가벼운지 진짜 누구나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을 정도라니까. 보관할 때도 공간 걱정 없이 쓱 넣어두면 끝. 이걸 써본 사람들은 품질 좋다고 난리야. 배송도 엄청 빠르다더라고. 그래서 피크닉 준비 시간이 줄어들어서 더 많은 시간을 즐길 수 있었대. 이 테이블로 너의 야외 활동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봐. 지금 바로 장만하지 않으면 아쉬울걸. 캠핑 갈 때마다 무거운 테이블 때문에 힘들었지? 이제 그럴 필요 없어. ShineTrip 초경량 이중 목적 캠핑 테이블. 이거 진짜 물건이야. 진짜 가볍고 알루미늄 구조라서 엄청 튼튼해. 그래서 어디든 들고 다니기 딱 좋아. 백패킹 할 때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어. 설치도 쉽고 상판은 미끄럼 방지 처리되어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. 게다가 공간 절약 수납까지 가능하니까 더 매력적이야. 캠핑의 묘미를 제대로 느껴보려면 이 테이블만한 게 없다니까. ShineTrip 덕분에 이제 캠핑이 더 즐거워질 거야. 너 캠핑 갈 때마다 테이블 무거워서 힘들었지? 완전 대박인 거 추천해줄게. 바로 Tryhomy IGT 캠핑 테이블이야. 이거 진짜 초경량이라 어깨에 부담 하나도 없어. 그냥 접어서 가방에 휙 넣으면 끝이야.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짱짱하고 야외에서 편하게 쓸 수 있어. 사람들이 쓰고 나서 하는 말 들어보니까 설치도 엄청 간편해서 요리할 공간이나 식기 놓는데 아주 넉넉하대. 그리고 배송도 엄청 빨라서 받자마자 기분 최고였대. 다음 캠핑은 이걸로 더 가볍고 신나게 떠나보자. Tryhomy IGT 테이블이면 충분해.